안녕하십니까. 수산경영입니다. 내일 모레 수산직공무원 시험을 보죠. 예, 그래서 수산경영은 지금 다시 이제 57회입니다. 57회. 다행스럽게도 저번에 미리 강의를 해가지고 제가 하는데 오늘은 48페이지부터 최단으로 좀 빨리 끝낼까 합니다. 저도 하여튼 시험 잘 보시고 합격하셔가지고 멋진 공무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서울 목동에 삽니다. 목동에 사는데 몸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없지만 목동에 이제 그 탁구장이고 뭐 이런데 그 동네다 보니까 제가 원래 내일 모레 마산에 내려가서 시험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괜히 그 오해 살까 싶어 가지고 시험장에도 못 갈 것 같습니다. 마산은 내려갑니다. 내일 내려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진도를 뺀다는 것보다도 가능하면은 멋진 후배님들한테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오늘 내일 모레 시험 당일까지 계획대로 하시면 합격을 반드시 하실 겁니다. 다른 어떤 조건이 아니었으면 저도 마산 가서 합격을 떠나서 출제 경향이라든지 이렇게 보려고 접수는 했습니다. 제가 서울 목동에 살다 보니까 괜히 또 가면 오해를 살까 싶어 가지고 지금 마산 내려가는 것도 지금 걱정이 됩니다. 기차로 갈 거냐, 버스로 갈 거냐, 차로 갈 거냐. 제가 운전을 별로 못 해가지고 차는 지금 몰기가 굉장히 껄끄러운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버스나 기차로 갈 겁니다. 가면은 제가 지금 부담 가가지고 괜히 그 시험장에 가면은 제가 후배님들한테 피해를 줄까 싶어 가지고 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내려가기는 마산에 내려갑니다. 제 부모도 계시고 하니까 인사도 할 겸 해가지고 친구들도 보고 그래서 가긴 가는데 시험장은 못 갈 것 같습니다. 이걸 듣는다면은 시험 끝나고 제가 마산 근방에 있습니다. 토요일날 있으니까 호프하고 싶은 분은 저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 진도를 나가면 48페이지 이제 3절입니다. 어로의 가정, 어로의 가정. 어군 탐색이라든지 탐색, 직접 간접 이런 거 다 아시죠? 수산자원. 자, 어구도 보면 어구 장치, 장치가 보면은 탐지 장치가 있고 관측 장치가 있고 조작용 장치가 있고 기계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또 수산지 공부하시는 분은 저보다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문제도 저번에 강의를 많이 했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 어법입니다. 어구, 뭐 들망, 뭐 두릿, 가두리, 배우리, 송방, 후리그물. 두리그물인가 이거 있잖아요. 가두리, 배우리, 손방이 지금 여기 안 들어갑니다. 저번에 강의할 때 했습니다. 두리그물은 선방이라 그리고 후리그물에서 그 손방이 들어갑니다. 저번에 강의할 때 53페이지 제후에 거 밑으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들망, 부망, 그 다음 끌, 애망, 그리고 또 애망은 트롤이 이제 포인트죠. 걸그물, 걸자망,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물구에 꽂힌다. 이거는 다 아시니까. 그 다음에 4절 기기입니다. 기기 보고, 그 다음에 5절 수산자원의 종류. 다음에 책을 쓸 때는, 좀 보완할 때는, 절에서는 좀 많이 엮였습니다. 제가 시간이 많이 쫓겨가지고 절인데도 굉장히 양이 작게 들어갔습니다. 5절, 6절 수산생물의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산자원의 생물의 조사. 조사는 계군이죠. 계군의 식별 방법. 계군의 식별 방법은 행태학적, 포지방류, 어항분석, 유전, 생태학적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분포와 해유, 해유조사 방법, 난치어 채취, 어획량 자로 난치어 채취, 포지방류, 어망탐지기, 계군의 속성, 그리고 조성, 그리고 체장조사법, 행태측정법, 네, 동장, 오징어 같은 동장 측정법을 쓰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장에는 그 수산물 유통 마케팅입니다. 판매관리 마케팅입니다. 이거는 그 수품 사시는 분은 또 많이 공부하셨으니까 이 연대에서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마케팅 같은 거는 우리가 시험에 놓는 거는 유통 경로, 직접 경로, 간접 경로, 중간 상인이 들어가는, 도매시장이 들어가는 간접 경로 이런 걸 고민하실 거고, 그리고 생산지 유통, 생산지 시장과 소비지 시장 이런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물거래도 한 번씩 나오죠. 선물거래. 그리고 산지 직거래. 지금 이제 핵심은 그겁니다. 중간 마진을 없애고 산지 직거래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개념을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협동조합, 수산물 공동판매. 예. 공동판매. 공동판매에 대해서는 원칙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위탁과 평균 판매와 공용 계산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농업에서 산지 유통센터 APC, 이거는 지금 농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에 많은 이슈가 되는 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 가격 결정, 경매 방법, 영국식, 위에서 밑에서 올라가죠. 점차 높은 가격. 우리 한국에도 그게 따르죠. 네덜란드식, 한일식, 노르웨이. 노르웨이가 지금 전자경매가 되기 때문에 산지 경매사나 경매사가 앞으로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이런 개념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71페이지에 유통마진과 비용입니다. 이걸 좀 고민해 주시고, 유통마진. 유통마진이라는 것은 다양한 유통마진이죠. 출하자 마진은 출하자 수취 가격에서 생산자 수취 가격이 있습니다. 출하자. 그 다음에 그 유통마진은 최종 소비자 지출 금액에서 생산농가 수취 금액, 쉽게 말해서 유통비용과 유통이윤을 대신입니다. 유통마진율은 그 소비자 가격에서 소비자 가격 빼기 농가 수취 가격을 분자를 두고 빼고 곱하기 100을 하면은 마진율이 나옵니다. 그리고 소매 마진은 소매 가격에서 중도매 가격을 빼고, 중도매 마진은 중도매 가격에서 도매 가격을 차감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농수산물의 유통비용은 직접 비용과 간접 비용으로 나눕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진을 마무리를 짓고 문제는 풀어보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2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수산물의 시장 유형과 각 시장 기능이 있습니다. 시장별 산지 도매시장과 소매시장, 아까 전에 한 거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3절은 무역 형태입니다. 수입과 수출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저 책을 제가 간세사인데 하면서 제가 좀 혼돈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정확하게 그랬지만 수입과 수출 순서 같은 거 이런 거는 상식적으로도 그 문제가 맞게끔 됩니다. 그래서 고민을 좀 해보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름대로 지금 정리를 했는데 여기가 놓으면은 우지장 또 어렵게도 놓을 수 있어요. 인보이스라든지 그 선하증권, 해상화물운송장, 항공화물운송장 이런 것도 선적 서류가 있거든요. 인보이스라든지 패킹 리스트라든지 등등 있습니다. 이것까지 한다는 건 좀 어렵지만 내일 모레 시험 보신 분은 다 좀 저번에 강의할 때 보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무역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퍼 청약과 업셋 승낙이 있습니다. 청약도 나누는 분야. 그럼 무역은 낙성계약, 그리고 유상계약, 쌍무계약, 불로시 계약입니다. 이게 이제 그 무역의 형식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역 기본 조건이 있고요. 포전품 매매, GMQ입니다. 판매 적격, 냉동으로 같은 데 쓰고 있죠. 보통 포주는 오징어 같은 데 쓰고 있네요. 그 다음 수량 조건, 선적 조건 등등이 있습니다. 운송 조건. 운송을 할 때는 우리가 인코텀스 운송 조건 11가지로 이렇게 2010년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10년마다 개정이 되니까 또 개정을 하겠죠. 시세에 맞게끔. 복합운송과 해상운송 조건 등이 있습니다. 이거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깊거든요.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개념적인 걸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4절의 유통 및 판매입니다. <clears throat> 수품사라든지 그 유통법에 따라 보면은 기존의 6단계가 4단계로 지금 흘러가거든요. 굉장히 참 중요한 파트인데, 4단계란 것은 중간 상인을 중간 유통구조를 최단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수산물 유통법 49조라든지 48조 분산 도매물류 소비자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것은 봐도, 그리고 이제 유통을 볼 때 상적, 물적 유통이 있습니다. 물적 유통은 물건, 수산물이면 수산물, 농산물이면 농산물 자체의 이동이고, 상적 유통이라는 것은 그 소유권의 이동입니다. 예, 소유권에 관계돼서 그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매시장의 중간에 간접 유통이죠. 중앙도매시장, 지방도매시장이 있는데, 중앙도매시장 같은 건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 시행령 11개가 있을 겁니다. 11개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5절 마케팅 조사입니다. 마케팅 조사는 4P와 4C만 구분해 가지고 그 개념을 가지고 접근해도 충분히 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4P는 기업 입장이고 4C는 소비자 입장에서 많이 흘러갔고, 지금은 상호 보완적인 4M까지가 흘러가 있습니다. 91페이지. 그리고 시장 상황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수요 분석이 있고요. 경쟁 분석이 있습니다. 환경 분석, 경쟁 전략 분석도 있습니다. 경쟁 전략 분석은 시장 세분화 분석, 전략 개발 분석, 그리고 시장 상황을 분석하기 위한 현대 추이 등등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경쟁 전략 개발을 위한 현대적 추이, 시장 세분화 분석, 전략 개발 분석, 유통 경로 분석 이렇게 해도 기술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전략 개발 분석 같은 것은 그 4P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제품, 유통, 가격, 촉진, 성과 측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조사와 관련된 수산물 공급 및 수요에 의한 미치는 요인, 마케팅 활동 절차. 활동 절차는 4P입니다. 4P. 생산을 어떻게 하고, 가격을 어떻게 정하고, 어떻게 판매할 것인가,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케팅 기능, 그다음 국제적 친환경 마케팅 환경이 지금 시사죠. 그리고 total allowable catch, 새 해양법에 따라서 total allowable catch가 되죠. 원산지는 15개 되지만 total allowable catch는 바지락 가지가 12개가 있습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100페이지를 넘습니다. 근데 5장은 이제 인산 노무고 관계되는데, 제가 지금 101페이지까지 했습니다. 예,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좀 빨리 좀 끝을 내려고 지금 그거 합니다. 58회는 그 102페이지부터 해가지고 좀 또 왜냐면 지금 진도가 너무 못 나갔습니다. 제가 이제 옷에 최근에 좀 일이 좀 많아가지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57회를 마치고 바로 58회를 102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